안녕하세요. 굿라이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나나성형외과 황동연 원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가슴 성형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가슴 성형 전에 하시면 안 되는 것들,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가슴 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수술을 고민하시는 기간들이 상당히 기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수술을 하기 전에 좀 간단한 시술 같은 거를 가슴에 하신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가슴에 필러를 넣는다든지, 또는 가슴에 지방이식을 한다든지, 또는 한방 가슴 성형이라고 해서 가슴에 매선침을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시술들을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수술은 무섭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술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수술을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바로 수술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시술을 하게 되면 결국에 나중에 수술을 할 때 예전에 했던 시술들이 상당히 방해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방이식을 했다면 생착되지 않은 부분이 지방 낭종이라든지 석회화 같은 거를 만들어서 가슴 수술을 하고 나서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 만져지는 이런 현상을 만들기도 하고요. 필러를 한 경우에는 남아있는 것들이 좀 녹으면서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수술 중에 수술 필드가 좀 흐려집니다. 또한 남아있는 필러들은 수술하고 나서 염증 등의 가능성을 매우 높입니다. 또 매선침 같은 경우는 들어가 있는 그 실 자체가 시간이 지나도 좀 예쁘게 안 녹고요. 굉장히 이제 흉살처럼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수술하는 데 있어서 가슴 모양을 좀 찌그러뜨리거나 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딱 나는 수술은 싫으니까 그냥 시술로서 약간만 커질래, 또는 수술을 그냥 용기 내서 한번 해볼래, 딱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은 선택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슴 수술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첫 번째로 피해야 되는 거는 가슴에 여러 가지 시술을 하는 거, 요거는 반드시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데 내가 수술을 하기로 이제야 마음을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예전에 필러라든지 지방이식이라든지 가슴 한방성형이라든지 이런 걸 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사실 걱정할 건 없습니다. 가슴 초음파를 보면서 예전에 그 넣었던 시술을 했던 그런 물질의 상태를 다 파악을 하고 이것들이 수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좀 검사를 한 다음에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만약에 수술 중에 함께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제거를 하고, 또는 수술 전에 녹일 수 있는 필러라면은 녹이는 등 다양한 조치를 해가지고 가슴을 안전하고 딱 계획적인 상태로 만든 다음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안전성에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잘 수술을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수술하기 전에 꼭 지켜줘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가슴 확대 수술이라는 게 많은 주의사항이 필요해요. 그리고 가슴 확대 수술은 하는 데 있어서 제일 걱정되는 게 수술 중에 피가 나거나 수술하고 나서 피가 나는 이런 경우들이 제일 걱정스러운데, 수술하기 전에 요즘에 우리 건강 많이 챙긴다고 건강식품이라든지 건강보조제 아니면 뭐 이렇게 아스피린 같은 거 이런 약물들을 상시 복용하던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수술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출혈의 확률을 높이는 가능성이 올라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슴 확대 수술을 고민하고 있다 라고 하면은, 또 그것 때문에 이제 수술 날짜가 잡혔다라고 하면 수술하기 2주 전부터는 이제 몸에 좋은 거 이런 거는 딱 끊고 수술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상시 복용하는 그런 건강보조식품, 약물 이런 것 중에는요, 혈전 형성을 억제하는 기전을 갖고 있는 그런 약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회복하는 데는 이 혈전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면 수술하고 나서 출혈을 막아주는 게 결국에는 혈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질환이 없는 한 요거는 수술하기 2주 전부터는 조금 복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수술 직전에, 수술 전날부터 하면 안 되는 것들인데요. 가슴 확대 수술은 전신마취 하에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기 전에 10시간 정도 금식을 하고 속이 비어진 상태에서 수술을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수술 중간에 혹시라도 이제 내가 토를 하거나 아니면 구역질을 하거나 그러면은 그 토사물이 만에 하나 기도를 통해 가지고 다시 들어가는 경우에는 폐렴 같은 중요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하기 10시간 전부터는 꼭 금식을 하고 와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금속 액세서리를 몸에 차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젤네일이나 아니면 매니큐어를 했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것도 수술하기 전날에는 반드시 지우거나 빼거나 이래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술을 할 때는 전신마취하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내 몸에 혈류가 잘 공급이 되고 산소 포화도가 잘 유지가 되는지를 상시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젤네일이나 매니큐어를 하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측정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수술 전에는 이런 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금속 액세서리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수술 중에 화상의 위험을 높입니다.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옛날처럼 뭐 칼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전기를 사용해서 전기 소작기로 공간 박리를 하고 지혈을 하고 이런 것들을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몸에 금속 액세서리가 있으면 화상을 입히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반드시 수술하기 전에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제거하거나 지우거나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음주예요. 음주, 술, 담배 이런 거 수술 전에 해도 되냐 라고 여쭤보시는데 크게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경험한 것 중에 굉장히 특이한 경우를 많이 경험을 해가지고 이제는 수술하기 전에 술을 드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 수술하기 전 10시간 전부터는 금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술하기 전에 10시간 전까지 술을 엄청 많이 드시고 10시간 동안 금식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 거예요. 한 8시간, 9시간 주무시고 이제 수술하러 오셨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원래는 8시간이면 위가 완전히 비어지는 시간이고 사람마다 편차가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10시간으로 하는데, 위장에 비워지는 속도가 늦춰지는 요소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알코올이 위를 비우는 시간을 굉장히 지연을 시킵니다. 그래서 다량의 알코올은 10시간 금식이 아니고 거의 이게 한 15시간, 20시간을 금식해야 될 정도로 위장이 이제 비워지는 속도를 늦추기 때문에 수술 전날에 과도한 음주는 반드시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파마, 염색, 이런 거 해도 되냐, 이런 거는 당연히 하셔도 되고요. 알러지, 원래 갖고 있던 질환, 이런 것들은 수술하기 전에 그냥 알려만 드리면 거기에 따라서 수술할 때 사용하는 약품이나 마취제를 좀 잘 이제 조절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거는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하기 전에 하면 안 되는 것 또는 해도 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지 못한 것 중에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